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한국사 전문가 설민석입니다. 2015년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우리의 말과 글을 자유롭게 사용하며 미래 후손들에게 물려줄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으로부터 70년 전 우리의 선조들은 어둠의 시대를 거쳐 빛과 같은 광복을 맞이하게 됩니다. 내 나라를 잃고 마을을 잃고 이름을 잃고 살아야 했던 35년 동안 우리의 선조들은 치열하게 우리의 것을 일본으로부터 다시 찾기 위해서 숭고한 목숨을 바치며 투쟁했습니다. 그 시작을 알리는 한마디. 1919년 3월 1일 서울 종로 탑골공원에서 이렇게 시작됩니다. 대한독립 만세. 자, 여러분들은 이 글자를 어떻게 읽으십니까? 최근에 한 방송 매체에서 학생들에게 한번 읽어보라고 했더니 3.1절이라고 읽더라. 정말 가슴이 아픈 현실입니다. 이것은 3.1절이 아니라 3.1절이라고 읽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3.1절이 과연 무엇을 한 날입니까? 많은 국민 여러분들은 일제강점기 도중에 그냥 만세, 대한독립 만세 시위를 벌인 사건 아니냐라고만 알고 계실 텐데요. 실제로 3.1절은 일제강점기 35년 동안 벌어졌던 우리의 민족운동 중에 가장 구심점이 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사실 우리의 민족운동은 3.1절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자, 3.1절, 무장투쟁도 아니었습니다. 평화적 만세 시위였는데요. 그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 것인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1운동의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외적 배경이 있고 국내적 배경이 있는데요. 자, 국외부터 한번 볼게요. 당시 독립운동의 방략 중에 가장 대세가 뭐였냐면 외교 독립론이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이 막 끝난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다시는 이 땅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열강들이 약소민족을 침략하는 이런 행위 좀 그만하자. 약소민족들이 스스로 의사를 결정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그 해방을 시켜주자라는 주장을 민족자결주의라고 그래요. 이걸 윌슨 대통령이 제창을 하게 됩니다. 우리 민족의 심장은 뛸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러시아의 대표였던 레닌도 열강에게 제국주의에 핍박받는 약소민족을 지원해주겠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우리 민족은 야, 이거 이러다가 미국하고 러시아 덕택에 우리가 독립되는 거 아니야라는 희망을 가질 수 있었고요. 그러면 우리 민족들이 독립의지가 강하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외교 독립론이 대세였습니다.
자, 그래서 그 시작이 1919년 2월 8일 날 동경에서부터 비롯되게 됩니다. 당시 일본 유학생이었던 이광수, 최팔룡, 김도연, 송계백 이런 학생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적의 심장부에서 만세운동을 벌였습니다. YMCA 회관이었죠. 이것이 바로 28 독립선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송계백이라는 학생이 모자에다가 28 독립선언서를 이제 감춰가지고 국내에 들어와서 우리 민족 대표한테 보여줬다라는 거 아닙니까? 자, 민족 대표들 아마 귀까지 빨개졌을 겁니다. 부끄럽죠. 왜입니까? 적의 심장부에서 우리 어린 학생들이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데 내 나라 내 땅에서 우리 어른들이 뭐 하는 거냐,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3.1운동을 준비하게 된 겁니다. 우리 독립의지를 온 세계에 알리려는 평화적 만세 시위였죠. 두 번째로 국내적 배경은 뭡니까? 바로 고종 황제의 죽음입니다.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백성들 사이에서는 일본이 우리 황제를 독살한 거 아니냐라는 소문이 퍼졌고, 지난 10년간 일제의 군합발에 짓밟힌 그런 억울함이 여기까지 터져나오기 직전의 상황이었다. 이것도 하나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3.1운동은 어떻게 전개가 됩니까? 일단은 기미독립선언서를 써야 했어요. 그래서 최남선이 기초하고 만해 한용운 선생님께서 추가를 하신 독립선언서가 제작이 되고 그것을 태극기와 함께 은밀히 인쇄하게 됩니다. 그럼 독립선언의 날짜는 언제로 할 것이냐? 이걸 가지고 33인이 모여서 회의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나온 안건, 고종황제의 인산일 장례식이 1919년 3월 3일이니까 그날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33인 중에 이제 천도교, 동학이란 민족 종교의 후신이 천도교인데요. 천도교 대표가 15명들인데 이분들이 난색을 표합니다. 인산일날 만세운동을 하는 것은 승하신 황제에 대한 불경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3월 3일이 아닌 3월 2일로 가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건 또 16명으로 구성된 기독교 대표들이 반대를 해요. 왜요? 그날이 바로 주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오케이, 그 전날인 3월 1일 토요일로 하자. 뭐 사람들도 많이 모이고 하니까 그럼 토요일로 하고, 그리고 장소는 탑골공원, 파고다공원에서 하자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대표들이 기미독립선언서를 이렇게 읽으면은 학생들이 모여서 그것을 태극기하고 기미독립선언서를 일반 백성들한테 나누어 주고요. 거기서 우리 독립 의지를 밝히는 평화적 만세 시위를 보여주면 뭐 기자들이 사진을 찍어서 온 세계가 알게 되지 않겠느냐, 열강이 우리를 독립시켜주지 않겠느냐라는 평화적 만세 시위로 구상이 된 것이 바로 3.1 운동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당일날이 됐어요. 그 민족 대표들이 파고다 공원으로 오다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야, 여기 파고다 공원에서 만세 시위 벌였다가 괜히 이게 일이 점점 커지고 폭력투쟁이 되면 안 되겠다라는 걱정이 들었는지 당시 명월관의 분점이었던 요리집 태화관으로 발길을 돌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3.1운동은 누구의 주도로 현장에서 이루어진 겁니까? 바로 우리 어린 학생들의 주도로 이루어집니다. 아니, 학생들은 기다려도 어른들이 오질 않는 거예요. 그때 무슨 모바일 폰이 있습니까? 메신저가 있습니까? 이게 영문을 모르는 거죠. 야, 우리 무섭다. 그냥 집에 갈까? 무슨 소리야. 우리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어찌 갈 수 있어? 라고 하면서 한 학생이 연단으로 뛰어 올라갑니다. 그리고 기미독립선언서를 낭독하기 시작하죠. 5등은 자해야, 초선은 독립국임과를 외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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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모이게 되고요. 그때 학생들은 준비된 태극기와 선언서를 나눠주게 되죠. 그때 우리 백성들은 태극기를 손에 잡고 아마 가슴에서 북받쳐오름을 느꼈을 겁니다. 지난 10년 동안 그들의 군홧발에 짓밟혀온 우리의 삶이 순식간에 아마 차고 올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 한 분이 조용히 나지막히 외칩니다. 대한독립 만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동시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도 거기서 연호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대한독립 만세! 조국 독립 만세를 외치게 된 겁니다. 자, 막 군중들이 구름같이 모였습니다. 우리는 평화적 만세 시위였지만 일본은 우리를 평화적으로 대하지 않았어요. 말을 타고 온 헌병 경찰들이 우리를 칼로 찌르고 총으로 쏘고 무자비하게 살상을 합니다. 한쪽 팔이 떨어지면 그 반대쪽 손으로 태극기를 집어올리고 그 다른 한쪽도 일본이 해치면은 입으로 태극기를 물어서 만세를 외칠 정도로 우리는 그날 우리의 독립의지를 세계만방에 외치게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3.1 운동이었지요. 자, 3.1 운동은 서울 종로에서 시작이 되어서 중소도시로 그리고 전국적으로 만주, 연해주, 일본, 미주 할 것 없이 전 세계적으로 번져 나가게 됩니다. 자, 3.1운동에는 영웅이 굉장히 많이 계시죠. 아마 민중 한 분 한 분이 모두 영웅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중 대표적으로 유관순 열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유관순 열사는 이화학당에 다니던 1학년 학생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한 중학교, 고등학교 1학년 학생 정도 되는 그런 작고 예쁜 순수한 여학생이었어요. 근데 만세 소리가 막 학교 담장 밖에서 들리게 되니까 본인도 나가서 만세를 외치려고 그랬죠. 근데 그때 이제 미션 스쿨이니까 담당 선생님이 프라이 선생님이셨는데 이분께서 막았다 그러죠. 얘들아, 너희를 저 위험한 곳으로 보낼 수 없다. 정 나가고 싶으면 나를 짓밟고 나가거라라고 말씀하시고 우리 유관순 열사께서는 선생님 죄송합니다. 나라를 살려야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그 옆쪽 담을 넘어서 밖으로 나가시죠. 그리고 만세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1단계 만세운동이 끝나고 이게 중소도시로 2단계로 번지지 않습니까? 유관순 누나는 고향인 천안으로 내려갑니다. 천안으로 가면은 아우내라는 곳이 있습니다. 아우내. 내가 동시에 흐른다. 한자로 따지면 병천, 그 순대로 유명한 지역이에요. 거기서 만세 시위를 하는데 그녀의 눈앞에서 부모님이 일제에게 짓밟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죄 없는 사람들한테 총질을 하십니까? 라는 항의를 하는 유관순의 아버지를 일본이 가차없이 목숨을 빼앗았고, 왜 우리 남편을 죽이냐라는 유관순의 어머니도 그 자리에서 일본 헌병에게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눈앞에서 부모님의 죽음을 목격한 그 어린 유관순 열사는 부모님의 시체를 부둥켜 안고 만세운동을 벌이게 되죠. 그리고 감옥에 투옥되게 됩니다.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잃은 것도 가슴이 아픈데 더욱더 기가 막힌 것은 감옥에 수용됐는데 감옥에서 유관옥을 만나게 됩니다. 정말 기가 막히고 가슴이 메어지는 장면이죠. 우리 유관순 열사는 재판을 받을 때도 조금도 굴하지 않고 내 나라 내 땅에서 만세 시위를 하는 것이 무엇이 죄요? 오히려 죄 없는 사람들을 침략하고 강제로 억압하는 당신들이 죄입니다라고 아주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외쳤고 재판장을 오히려 꾸짖었다. 그리고 옥중에서도 만세 시위를 주도하는 등 용감한 모습을 보이시다가 결국 지하 독방에 갇히시게 되고요. 100가지에 달하는 수많은 고문을 당하시다가 출소를 얼마 남겨두지 않은 상황에서 장독이라고 그러죠. 고문 후유증으로 이 내장, 이 방광이 다 파열이 돼서 출소를 얼마 남겨두지 않고 그녀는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때 유관순 누나의 나이 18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3.1운동은 끝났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우리 민족의 독립운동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일제 통치 방식의 변화입니다. 야, 이 조선민족을 총칼로 다스려서는 한계가 있구나. 무서운 민족이구나라고 일본에게 경각심을 심어주게 되죠. 그래서 이른바 문화통치로 일제의 통치를 바꾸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에게도 많은 자신감을 주었다라는 것이죠. 1910년대에는 말 그대로 암흑의 시대였습니다. 어둠의 시대였어요. 일본 군인경찰이 우리를 다스리는 마치 계엄령이 한 10년 정도 계속됐다? 뭐 그런 정도의 느낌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3.1운동 이후 20년대부터는 우리 민족이 국내적으로 사회, 경제, 문화적 민족운동을 벌이고, 그리고 국외적으로는 다양한 외교적 활동과 의거활동, 그리고 무장독립투쟁을 우리가 전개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이 또 3.1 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3.1 운동을 뭐라고 부릅니까? 독립운동의 분수령이라고 부르죠. 자, 분수령은 뭡니까? 이렇게 고개가 있지 않습니까? 비가 내리면 비가 양쪽으로 이렇게 흘러내려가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그 물을 가르는 그 고개를 분수령이라고 부르는데, 바로 여기는 1910년대는 어둠의 시대였다면, 억압의 시대였다면, 요 3.1운동이라는 분수령을 넘어선 20년대, 30년대부터는 우리의 독립운동이 활발해지게 됐다. 그 계기가 바로 3.1운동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시 열강에 억압받는 약소민족들의 독립운동에도 영향을 끼쳤는데요. 영국한테 지배를 받았었죠. 인도 무저항 비폭력주의를 외친 간디의 독립운동에 영향을 끼친 것이 우리의 3.1운동이었고, 그리고 중국의 그 천안문 광장에서 중국 학생들과 인민들이 모여서 반제국주의를 외친 중국의 오사운동에도 영향을 끼쳤던 것이 우리의 3.1운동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들의 희생으로 인해서 우리는 자유롭게 꿈을 꿀 수 있게 되었고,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흘린 피 그리고 눈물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 독립운동가 분들을 우리가 모두 기억하고 그분들의 행적을 알 수 있게 국가보훈처에서는 이달의 독립운동가를 한 분씩 선정하고 있습니다. 2015년 광복 70주년을 맞는 올해 그 어둠 속에서 빛을 이끌어내는데 첫 외침을 알린 3.1운동, 그리고 3월의 인물 바로 박인호 선생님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독립운동가 분들은 물론 또 우리가 기억하는 그분들 외에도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앞장을 선 분들, 또 뒤에서 묵묵히 조국의 독립을 위해 노력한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 계신 박인호 선생님께서는 바로 뒤에서 묵묵히 조국의 독립을 위해 노력하신 분입니다. 선생께서는 천도교 계열 인물로서 민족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여러 학교를 세워 인재를 양성했고, 3.1운동 당시에는 손병희 선생을 도와서 1918년 12월부터 특별 기도회를 가져서 모임을 가질 수 있도록 준비하고 만세운동 과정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해 앞에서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 뒤에서 묵묵히 활동을 하신 분입니다. 1919년 전국 대교구에 등사 인쇄기를 배치토록 해서 독립선언문과 격고문을 제작하도록 해서 많은 이들이 만세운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셨고, 훗날 1926년 60만세운동 때 역시 격고문과 전단을 배포하도록 하는 등 많은 공적이 있으십니다. 이분처럼 배후에서 묵묵히 노력한 분들이 많으세요. 그분들의 숭고한 희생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분들의 공적을 좀 더 알고 싶으시면 이달의 독립운동가 카페 주소가 있죠. 바로 이곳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광복의 사전적 의미를 아십니까? 빼앗긴 주권을 다시 찾음입니다. 잃어버린 35년간 우리 민족은 정말 치열하게 그리고 아프게 일제에 저항했습니다. 그리고 찾았습니다. 1919년 3월 1일 목이 터져라 외쳤던 대한독립 만세! 그 한마디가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다시는 다시는 그런 아픔의 역사가 이 땅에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그날의 역사를 소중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대한독립 만세!